네, 금양주주 여러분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금양이요. 네, 맞아요. 이제 내년 이천이십육 년 일 년이라는 시간을 벌어놨죠. 사월 달, 그쵸? 그렇지만 가깝게는 구월 일일에 포커스가 좀 맞춰져 있습니다. 뭐 때문이야? 바로 사천오십억이라는 금액 때문이라는 거죠. 자, 일단 이 금양이요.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자, 이 첫 번째, 금양이 주식이 상장 폐지에 관련해서 기본적인 절차가 어떻게 들어갈 건지, 과연 거래 정지가, 정지가 빠르게 풀릴 것인지, 시간은 일 년이라는 시간을 벌어놨고 이미, 어, 이미 시간이 좀 많이 지났기 때문에 몇 달 남지 않았습니다. 내년 사월 달까지 따지면 지금이 팔월이기 때문에 팔월 중순이 넘어갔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딱 팔 개월 남았어요. 그 팔 개월 안에 금양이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이 있느냐? 일단 먼저 회계. 네, 맞아요. 이 자금에 대해서, 회전율에 대해서, 그리고 자본 잠식, 횡령, 배임, 그리고 추가적으로 공시를, 공시를 조금 성실하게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 회계 처리 위반, 회계, 그쵸? 자본 잠식, 자본 잠식, 횡령, 배임, 그리고 공시 등 다양한 사유가 될 수 있는데, 금양은 최근에 이 유상증자, 네, 재무구조 악화로 인해서 환율 리스크 등 얽히는 심사가 진행되는 상황으로 보이고 있어요. 예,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사천오십억에 대해서 구월 삼일인가요? 네, 날짜가 지금 확인을 해보면, 음, 이 달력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어, 안 보이시나요? 네, 구월 이때 기준으로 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중요한 부분인 거고, 과연 내가 이 금양이 상폐가 된다라고 했을 때 그 리스크와 대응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생각을 하면서 진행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상폐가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아요. 열심히 지금 금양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금양이요, 직원을 조정을 했죠. 임직원 백 명이 넘게 지금, 어, 잘라냈는데, 금양 직원 퇴사 이렇게 하면 한 삼 개월이라는 시간에 걸쳐서 여기 딱 나와 있죠. 백일 명이 퇴사 공고사직 처리가 들어갔습니다. 어, 이 연결 재무에 이게 보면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거래 재개를 위해서는 수주 내에 거래 재개가 되기도 하는데 이미 수주는 지났죠. 수다, 수개월이 지났습니다. 근데 이게 개선을 할 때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이내 정도가 주어졌는데 금양한테는 일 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졌죠. 근데 그동안에 구조조정이랑 증자, 경영에 대한 개선을 확실하게 수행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이게 밑받침이 들어가는 거예요. 솔직히 금양이 상폐가 완벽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는 맞아요. 맞아요. 최선을 다하고 있는 부분들은 확인이 되는 부분들이 있죠. 이것저것 자금뿐만 아니라 이 직원들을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삼분의 이 이상을 쳐낸 거예요. 여기 보시면 직원의 오분의 일이 회사를 떠나는 인력 이탈도 가속화되고 있어서 안 좋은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 특이적으로 또 이 제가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 뉴스는요, 잘못되지 않은 확실하게 검증되어 있는 뉴스를 파악해야 되고요. 여러분 이런 블로그, 예, 블로그 이야기를 좀 많이 현실적으로 믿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것도 확인할 수 있는 눈을 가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 블로그는요, 백 퍼센트 본인의 생각만 적용을 시킨다라는 거예요. 참고만 하되 참고를 할 때 진짜 정확하게 이 팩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지 아니면은 본인의 생각에 대해서만 읊으는지 이런 구간들에 대해서 조금 체크를 해봐야 되는 구간이에요. 물론 블로그도 그 지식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활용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더 전문적인 건가 더 정확한 기관을 믿으셔야 됩니다. 공시라든지 뉴스도 여러분들 단순하게 뭐 단독 뉴스, 뭐 허황된 뉴스, 잘못된 뉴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한마디로 뭐요? 루머입니다. 네, 이 부분을 구분할 줄 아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진짜 중요하니까 체크 포인트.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여러분들께 누구보다 정확하고 더 발빠른 정보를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댓글로 한번 파헤쳐 나가보자, 힘 한번 내보자라는 의미로 힘 한 번씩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차라리 상폐가 빨리 돼버렸으면은 미련이 남지 않을 텐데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 그 부분들 제가 아 솔직히 상폐가 안 되면 무엇보다 좋겠지만 상폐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제가 백 퍼센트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오십 퍼센트를 얘기하는 게 오십일 퍼센트냐 사십구 퍼센트냐 여기에 비중을 좀 많이 둬요. 얘냐 얘냐. 네, 가능성을 놓고 봤을 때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는 여기로 보여지는데 곧 이렇게 들어가면 제가 다른 방법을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자, 상폐가 됐을 때 먼저 확정되면 보통 정리매매라는 게 나와요. 정리매매.
이때 좀 확인을 해야 돼요. 왜냐, 보통 한 일주일 칠 일 동안에 어, 날짜로 일주일에 한 칠 거래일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때 내가 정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기회를 줘요. 아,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장외 시장에서 만약에 이거를 보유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본장에 있는 현물 거래가 아니라 장외 거래, 한국 시장 그 외의 주식시장 케이오티씨예요. 여기에서 거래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예 상폐가 된다고 해서 종이짝이 되고 그냥 끝나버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무조건 단기적으로 혹은 내가 장기적으로 돈다 본다 바-, 봤을 때는 이 날짜가 이미 나와 있잖아요. 이천이십육 년도 사월이라는 사월이라는 날짜가 나와 있잖아요. 그 전에 일단 먼저 우리가 checking을 해야 되는 게 구월 일일. 네. 가능할까? 그리고 공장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는데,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은 우리가 단기적으로 대, 그 대응을 하고 루머에 휩쓰지 말고 공시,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이야기들에 휩쓸리지 마시고요. 정확한, 정확하게 나라에서 인증되어 있는 공시, 공시는 그 누구도 배신하지 않습니다. 네, 물론 정정도 하기도 하고 수정도 하기도 하지만 일단 이 공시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신중하게 내미, 내미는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공시만을 먼저 확인을 하세요. 진짜 확실한 정보력이 없는 한은, 그렇지만 저는 확실한 정보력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대응하고 중기적으로 개선에 대한 부여시 유상증자 신사업 발표 등에 대해 모멘텀에 주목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유상증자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정리매매 최악의 시나리오를 봤을 때는 정리매매 전에 현금화를 할 수 있는 여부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선택의 어, 기로에 서 있는 거죠. 어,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금양을 그냥 아, 이 정도 금액이면은 묻고 그냥 넘어가도 되겠다라고 하면은 그냥 묻고 넘어가는 거고, 아, 나는 진짜 땡 박았어. 더 이상은 나도 그냥 못 쳐다보겠어. 십구만 원 넘어갔을 때부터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은 안 되겠다. 구천 원이 뭐냐 아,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깔끔하게 현금화를 하는 게 좋겠죠. 그러나 본인의 선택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후회를 하시면 안 됩니다. 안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또 한 가지 여러분들, 한 가지 제가 조금 그나마 괜찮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이, 이게 금양이 딴 것도 아니고 뭐다? 여러분 뭐라고요? 고무로 시작했다가 지금 뭐다? 바로 이 차 전지 소재, 탄소 소재 등 성장 산업과 맞닿아 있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완전한 상폐보다는 개선 기간 동안에 유상증자 구조조정 후에 거래 재개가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네, 실질적으로 글로벌하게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상태에서 기술 개발과 지금 delay되고 있는 부분들이 없잖아 있지? 많이 있죠. 네, 맞아요. 많이 있는 거 알아. 짜증나더라도 여러분 끝까지 들으세요. 네, 짜증나더라도 어쩔 수 없어요. 끝까지 들으셔야 됩니다. 그동안에 이 거래 재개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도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그 어쩔, 어쩔 수 없잖아. 내가 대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동의하시죠? 동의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 정보력과 그리고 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왜냐, 우리가 같은 방향을 바라봐야 되는 사람들이 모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집중하세요. 금양은 공, 첫 번째. 자, 정리합니다. 첫 번째 뭐냐? 공시 모니터링을 꾸준하게 하고요. 두 번째, 개선 기간 여부에 대해서 확인 다 되어 있죠. 다 되어 있죠. 맞아요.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거, 정리 매매를 하는 거에 대해서 대응하고 대비를 해야 됩니다. 대비. 대비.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지만 조금 더 내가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죠. 완전한 상장 폐지보다는 시간을 벌고 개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가능성도 충분히 현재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만약에 백 퍼센트 그냥 이거는 폐지다, 어, 그냥 상장 폐지다 라고 할 경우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구간들까지 확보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지금 며칠 안 남았습니다. 구월 일일부터 먼저 지켜볼 거예요. 근데 조금 불가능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checking을 해드리는 건데, 솔직히 제가 엠비에이 과정 마치고 증권가 들어온 지가 이십 년이 넘었어요. 어, 주식에 관심 둔 지는 중학교 때부터니까 삼십 년, 사십 년이 넘은 것, 어, 사십 년이 넘었네요, 벌써. 제가 조금 내일 모레 오십이라. <laughs> 아, 갑자기 암울해지는데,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우리가 돈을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과연 진짜 여보, 여러분, 이 정리, 그러니까 정리 기간을 아시는 분들은 빨리 상폐를 해버리고 그냥 확정되면은 그 기간 동안은 나 빠르게 그냥 현금이라도 확보를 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나타나면은 제가 즉각적으로, 제가 여의도에 들어온 지가 십칠 년이 넘었어요. 왜냐? 정보력 때문에. 처음에 금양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이, 이때, 이때 재작년 칠월달 이때 이후로 떨어지면서 중간중간에 기회를 엿보면서 비중 조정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오십만 원, 팔십만 원 이야기할 때 여러분들 제가 왜 매도를 날리고 말씀을 드렸게요. 안전이 최우선이거든요. 네, 나의 지갑 계좌를 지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게 안전이다. 예, 요거 한 가지는 진짜 머릿속에 기워놓고 그냥, 그냥 세뇌를 시키세요. 안전한 투자. 음, 성공 투자로 이끌 수 있는 건 안전한 투자입니다. 자, 리스크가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요, 리스크가 최소한으로 적은 부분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게 좋아요. 근데 그걸 잘 모르잖아. 그 길을 제가 한 발짝 한 발짝 짚어드릴 테니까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댓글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금양에 대해서 뿐만 아니라 혹은 이차전지 관련 섹터, 우리 월가 히어로 채널이 이차전지 집중적으로 파헤치고 있는데 이번에 진짜로 완벽한 이차전지에 대해서 한 가지 소스가 나온 게 있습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짚어드릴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파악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 금양에서 손실 본 거 완벽하게 만까이하고 뭘로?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 왜냐, 제가 영상에서 다 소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에서 다 말씀드릴 거예요. 따로 말씀은 안 드려요. 확인되어 있는 걸로만 정확한 것만 딱 말씀드릴 거고, 딱 저의, 저의 안전구간 <laughs> 무슨 안전구간, 정보력이 솔직히 미리미리 다 터트리면은 저는 철컹철컹, 왜냐면 비밀 유지 각서라든지 이런 걸 조금 해가지고 좀 중요한 정보를 받은 것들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안전한 구간인 주말이거나 장이 끝나고 난 다음, 어, 다음 날을 위해서 준비하는 구간이거나 장 시작되기 직전이라든지 이런 구간에 영상 올려드릴 때는 집중하셔가지고 무조건 시청하셔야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완전한 상장 폐지보다는 현재 시간을 벌고 개선의 기회를 얻을 가능성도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그 가능성이 없어졌을 때 즉각적으로 제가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힘 한번 내보자고요. 감사합니다.